딜러를 한번 파볼까 해요. 티어가 올라가려면 딜러를 잘해야 될 것 같아서 딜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부터. 나 진짜 마음 먹었거든요 지금. 어.
왜 딜러한다 할 때 안 말렸어 애들아.
<laughs> 저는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탓 안 할게요. 어, 나중에 여러분들 탓 안 할게요. 나 근데 진짜 좀 침착하게 쏘면 잘 쏜다는 거 보여줄게. 진짜 나 잘 쏘거든 솔직히. 내가 일부러 못 쏘는 척 한 거지. 뭐야 이거! 수류탄 개잘 던지네? 안전핀 뽑고 던져!
구독.
좋아요. 난사! 난사! 그렇지. 맥크리 난사가 데미지가 상향됐기 때문에 굉장히 사기예요. 안 맞네. 아, 송하나 몸이 너무 얇아. 맞추기가 어려워. 아니, 안 맞아 저 송하나. 난사! 아! 그냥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 건가? 나이스! 그렇지! 위도우메이커 잡아줬고요. 그렇지. 뒤쪽으로 가서 석양각 한번 재볼게요. 하나, 둘, 셋, 석양! 빠바바바바! Nice! Leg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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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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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뭐야? 뭐 맞은 거지? 자, 디바 때려주고. 아, 뒤에 뭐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있어! 아! 와, 닉네임 암살, 니값 제대로 하시네. 진짜 암살당했다. 딜러 하지 말라고 그냥? 아니, 티어 올리려면 내가 딜러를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티어 올리려면 내가 딜러를 해야 되는데 너무하지 않아요? 어? 나도 딜러 할 수 있다고! 너무하잖아 그건. 와, 지금 나 딜러인데 kill, kill, kill 금도 없고 은도 없고 동도 없어. 딜러인데.
석양이 진다.
아! <laughs> 와, 진짜 난 개못해. 오케이. 역시 맥크리는 섬난이지. 그래, 에임이 안 좋으면 그냥 난사하자. 난사만 하자. 에임이 안 좋으니까. 자, 뒤쪽으로 몰래 가서 궁극기가 한번 재볼게요. 자, 레전드죠?
석양이.
다 잡았죠? 그렇죠. 두 명 잡았습니다. 이걸로 만회. 이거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 내가 봤을 때 에임 문제야. 에임 문제야. 에임 문제야. 에임 문제야. 아, 내 에임 문제가 아니라 이거 뭐냐, 이거 뭐라 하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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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준점 문제야 내가 봤을 때. 어, 뭐야. 아, 진짜 잠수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오잉? 와, 택배기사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부활! 후원 버프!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원이 나를 일으켰다. 만원이 나를 일으켰다. 복수로 들어간다. 빠져주고 잡아. 그렇지. 빠져 빠져 빠져. Nice 일 케어. 좋아 좋아. 들어오는 걸 이제 잡아야 돼. 아, 뭐야. 아, 만원 감사합니다. 이거 이겨볼게요. 꼭 후원 버프 가보겠습니다. 후원 버프 가볼게요.
Surprise, motherfucker.
우리 팀원분들 사랑해요. 죄송합니다. 자, 솔저 갑니다. 내가 솔저만큼은 자신 있어. 진짜야. 여러분 진짜 이건 진짜 입에 발린 말이 아니라 또 허언이 아니라 솔저만큼은 내가 옛날에 서든한테 굉장히 잘했었거든요. 그 느낌 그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지 그렇지. 솔저의 상징은 뭐냐? 점사다. 점사만 잘하면 멀리서도 데미지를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선 로켓도 날려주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자, 나선 로켓 한번 날려주고 나 뒤쪽으로 빠질게. 나 뒤쪽으로 빠져서 궁 좀 쓸게. 자, 올라갑니다. 하나 둘. 여러분들 팥찌 받기 삼 초 전. 팥찌 받기 일 초 전. 따다다다다다. 팥찌는 누구 거? 내 거! 아. 아! 모여봐 모여봐 가보자. 그리고 디바 말고 윈스턴 괜찮아요? 위도우메이커 지금 윈스턴 같은 거 골라서 따줘야 될 것 같은데. 와! 와, 진짜 나는 딜러를 하면 안 되는 걸까? 나는 그냥 평생 탱커만 해야 되나? 너 또 어떻게 봤어? 일로 오는 거 방송 보고 있냐? 아, 나 일로 오는 거 어떻게 알았지? 궁 썼나 위도우메이커? 그 이십 초 남았어요. 이제 죽지 말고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안돼! 화물에서 싸워. 화물에서 아나 들어간다. 와, 이거 뭐야 이거 나 왜 이래? 아, 내 마우스 고장났어! 아, <laughs> 어, 나 이거 왜 이래? 방금 이거 개소름 돋네. 진짜 나 개 못하네. 딜러 하면 안 되겠다. 와, 내 자신한테 소름이 돋고 실망스러워. 와, 안돼! 일단 팀원한테 사과, 사과 한 번 더 합시다. <laughs> 팀원한테 사과 한 번 더 하고. 음. 저 그냥 디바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